초간단 할로윈 분장 챌린지. 우와!
또 어디 가서 이래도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방스쿨의 채윤.
간니?
마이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앉아서 이렇게 미션 카드를 들고 왔는데요.
맞아요.
네.
초간단 할로윈 분장 챌린지. 할로윈을 맞아 30분 내에 초간단 호러 분장을 완성해봅시다. 가능한 가장 무서운 얼굴로 변신해보세요.
아. 피가 묻은 붕대도 있고요. 머리띠도 여러 종류 있는데 가위가 달려있는 것도 있고 주사기가 있는 것도 있고 칼이 달려있는 것도 있습니다.
짜잔! 호러 타투 스티커. 이건 좀 더 입체적인 거.
요거는 가짜피?
딱딱한 제형이에요.
이거는 약간 더 묽은 거.
얘네들은 터트려서 원래 옷 같은 데다 묻히는 건데 얼굴 같은 거 하얗게 만드는 귀신처럼 만드는 거고
얼굴 하얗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 약간 삐에로 분장!
이렇게.
오! <laughs> 무서워.
얼굴도 하얗게 하든지 피도 많이 묻히고 하려고요.
양쪽에 입 찢어지는 걸 하고 여러 가지 피를 묻혀보도록 할게요.
30분 만에 멋진 분장을 한번 완성해볼까요?
네.
저도 얼굴 하얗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화장을 잘 못해서
저도 안 해봤어요. 되게 웃길 것 같은데? 안 무섭고?
그럼 전 잘라줄게요.
이렇게 묻히는 거야?
저 물티슈 좀 주세요.
이렇게 되네.
오빠 먼저 일로 와봐. 어떻게 하는지 보고 해야겠어.
얼굴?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오.
이걸로 온 얼굴을 하얗게 할 거야, 난 일단. 근데 나 피부 진짜 까맣다.
나 되게 고맙네.
저는 이거부터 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먼저 떼서
오.
무섭다, 저거.
일단 전 잘라줄게요.
이렇게 묻히는 거야?
근데 진짜 징그럽다.
아, 그래, 물 묻혀서 하는 거야?
응.
저거를 이제 다른 놀이공원에서 할로윈 때 친구 한 적이 있는데, 아, 되게 무섭더라고요.
아, 맞아.
웃기죠?
여러분, 오늘 호러 분장 챌린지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코믹 분장 될 것 같아.
아니, 조금 웃겨도 이제 나중에 뭐 피 묻히고 하면은 네, 무서질 거예요.
우와!
오, 누나 잘하는데?
우리는
지금 10분 지났어요, 벌써.
네?
에?
빨리 해보세요.
또 하나 해볼게요.
뭘 해야 되지?
그냥 하얀 얼굴에 이거 해. 저는 이걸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그냥 얇게 발라줄게요.
네.
누나 롯데월드 가서 일해도 되겠다.
철근이 어딨지? 이거 그냥 이렇게 붙이는 거지?
언니 봐봐.
맞아, 막 끈적끈적거려.
자, 붙일게. 물을 묻혀. 무서워. 괜찮다.
이거 위에다가 뭐 더 해야 되나?
어.
여기랑 비슷하게 생긴 게 요거다. 요거다.
내가 어떻게 붙여 이거?
이거 나도 배웠지.
됐어, 이 정도면.
좀 더 무섭게 하고 싶은데 저는 분장에 소질이 없나 봐요. 봐봐.
무서워. 무서워.
나 또 뭐 하지?
그냥 피눈물.
피눈물이요?
피땀 눈물.
아니야, 난 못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그려줄까?
언니 잘한다.
됐지?
아.
와우, 이거 뭐야? 여기 안쪽에 건져서 할게요, 저는.
언니 진짜 잘했다.
자, 여러분 10분 남았습니다.
망했어.
어디 봐봐.
뭐야? 약간 여드름 난 것 같아.
이리 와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고 있어. 자, 일단 여기 안에를 진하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흐르는 피.
이거 뭐지?
아, 전문가다 진짜. 해봤어?
아니, 처음 해보는데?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오.
이거 어떻게 해?
어디다 붙일 거야?
응, 여기다가.
선생님이네, 선생님.
나중에 채윤이 언니 분장 교실 같은 거 해도 되겠는데요?
네, 저는 이제 군인으로서 전쟁에 나갔다가 준비가 된 그런, 그래서 이렇게 뭐 붕대도 이렇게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머리에 톱도 꽂았고 상처도 많이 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원래 둘러맨 거 보고서 공부하는 사람인가 했는데 약간 옷이랑 비슷해가지고 군인이랑.
리니가 자꾸 저를 힘들게 해서 제가 우울증이 걸려버렸어요. <laughs>
저는 요게 막 머플러거든요. 요 머플러가 걸레가 돼가지고 화나서 환불받으러 집 밖으로 뛰쳐나갔다가 좀비한테 물렸어요.
아니, 스토리가 되게 코믹이네요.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게 너무 무서워요.
아, 피눈물이에요, 피눈물.
피눈물.
이거 눈물도 다 채윤 언니가 그려준 거예요.
피땀 눈물 역시 방탄팬이네요.
초간단 호러 분장 챌린지 해봤는데 어땠는지 소감 한번 얘기해볼까요?
간니하고 저하고 채윤이 누나가 굉장히 많이 도와줬어요, 진짜. 뭐 붙여주는 것도 도와주고.
맞아요.
제 얼굴이 이렇게 변하니까 굉장히 색다르고 이걸로 사진 찍어서 애들한테 보내주면은 되게 깜짝 놀랄 것 같네요.
제가 처음으로 분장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아요. 어머.
그러니까요. 되게 잘 됐어요.
저는 분장을 잘하진 않았어도 서로 막 도와주면서 하다 보니까 되게 재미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한 것도 보니까 되게 웃기고 무섭기도 하고 자기 상황 같은 것도 막 지어내면서 하니까 더 재밌었어요.
제가 이러고 놀러 갔으면 좋겠어요.
귀신의 집 가서 놀래키는 사람들을 놀래켜주는 거야.
맞아.
맞아.
어머, 마이린 씨!
갑자기요?
<laughs> 분장을 한 것도 오랜만이기도 하고 기념사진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가만히.
짝쿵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어떤 컨셉으로 분장을 하고 싶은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할로윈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